할렐루야, 저는 신바울 성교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기 음닝고티니 기회에 왔습니다. 에, 여기 아이들이 좀 밥을 꿀오고 있습니다. 예, 밥을 먹고 있고, 에, 저는 아, 밥을 안 먹고, 지금 누룽지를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에, 점점 이제 나이를 먹어서 이렇게 흰머리가 있어서, 이제 뭐, 할아버지라 그러는데, 여기 할아버지. 하나 보디가 뭐냐면 바부의 바부. 바부. 그래서 아주 슬퍼요. 바부. 네, 예, 저기 밥 먹고 있는 애가 저 사미에, 쌈미야 어, 여기 얘는 살라. 네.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 저는 역시 성교사지만 저는 목사라. 움증 가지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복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 복음 러면 이제 복음 전하지 않으면 뭐가 되냐면 어, 내 신앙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전하지 못한다는 것은 그 신앙이 내 마음속에 어, 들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목소리> 네, 물론. 어, 예배도 복음이에요. 그렇 예, 예배도 복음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근데 이 복음 뭐냐면 기구 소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를? 예수를 전하는 건데 그 예수를 전하는 그 복음이 우리 안에 없으면 안 되는 거죠. 무하나 예수 아스피에 예, 이게 주님을 찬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뭐냐면 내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심으로 그러니까 은판다 예수 그걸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은판다 예수를 자와디 왜왜 은판다 예수 자와디 왜왜 은판다 예수 자와디 이게 뭐냐면 예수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선물한다는 라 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이 복음 전할 때 주님의 주시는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내가 할수 없는데 펜다 쿰펜다. 아, 펜다 예, 다 예수. 다 예수라고. 쿰펜다 예수. 펜다 예수. 우리 그 예수님을 전하는데 예수를 어? 전하는데 예수를 전하죠? 예수를 전해야 돼요. 주님이 이 아이를 축복하듯이 한 사람 한 사람 한영원히 우리가 주님을 알리고 주님의 사랑을 받게 해야 되는 거죠. 교회의 목적은 복음 전하라고 있는 거지 그냥 예배만 드리라는 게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의 집이고 처소며 또이 교회 여러 가지 뜻이 본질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복음을 뭐 어떤 목적이냐면 이 하나님의 전체의지가 복음 이 복음의 정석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셨어요이 아이가 복음을 전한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이 아이가 복음을 전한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네, 저도 이 탄자니아까지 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네, 이 아이가 네, 여기서 왕초예요 왕초 보스 네, 다다 보스 왓토토 다다 보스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거 뭐냐면, 탄자냐, 여기 와토또 아이들, 음부도음토음토부음토부음토도 아니, 아니, 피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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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살려 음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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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토 음토 이 탄자냐 음토 이 사람들이 폴 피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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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어 형태의 복음을 들어오게 되냐면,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이 내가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 은혜가 그냥 가슴이 이어지는 거예요. 가슴이 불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모토, 불, 성령의 불임을... 그냥 성령의 모토가, 아게 <laughs> 일어나는 거예요. 모토그러면하나이 모토. 불이 밝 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런 마음으로 내 기쁨으로 살고 에? 그러면 전혀 우구? 세상 삶은 늘 세상에 너의 자유롭죠 에? 자유로운 삶. 자유로운 만남. 자유로운어가는것 스스로가 자유로워. 이제 이 아이가 얼마 이뻐요. 예? 네? 네. 예. 이쁘죠? 살라. <laughs> 네, 림보, 은조리. 야, 한번 해봐 천양이 봐. 림보 해 봐. 응? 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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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사운드>. 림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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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버거입니다. 림보 Limbo, Limbo. l i m b 니 Limbo. i m o m o b i m m 이게 예수 그리스의 사랑이 예수 음파한다. 이 림보가 세상에 널리 널리 퍼져서 만아 예수 아스피에 그 아, 네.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 모두 파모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